찬송 부르겠습니다. 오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 장 부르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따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할렐루야. 오백이십일 장 부르겠습니다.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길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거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할렐루야. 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이 거룩한 자리에 모으시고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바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권능으로 임하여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로잡으시고 그 예배를 받으시며 입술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일생에 한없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말씀이 굳게 서게 해주시고 사명을 따라 충성하게 하시며 하나님께 기억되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 세상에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권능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이 전파되는 지역마다 생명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성령님, 저희들을 다스리시고 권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원숙집에 들어가서 그를 위하여 먹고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내 목전 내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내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냐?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 범한 죄는 무엇이 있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이 땅, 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이시여 민족들이 땅 끝에서부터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재앙을 예고하시며 재앙의 예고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시 구원하시겠다고 언약을 주십니다. 유다의 심판에 관한 일곱 번째 메시지입니다. 심판의 혹독함과 그러나 또 혹독한 심판 뒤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회복의 구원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선고합니다. 그 선지자는 상징적 행동을 통해서 행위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유다의 멸망과 비극적 종말을 묘사하죠. 유다가 피할 수 없는 종말과 멸망과 패망에 던져지는 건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보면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아주 확고하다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행위 메시지인데요. 결혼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선지자에게요.
결혼해서 네 아내가 아이를 낳게 하지 말라. 예. 왜 그렇습니까? 혹독한 병으로 죽지만 장사 지내줄 사람이 없어요. 또 슬퍼해 줄 사람도 없습니다. 칼과 기근에 망하고 <coughs> 시체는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에게 먹힙니다. 이런 참혹한 일이 벌어지는데 네가 아내를 두고 자식을 낳을 이유가 어디 있느냐. 아주 절망적이죠. 뭐 그래서 예레미야 결혼하지 않았겠죠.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요. 그 결혼해서 낳는 아이들이 결국 전쟁에 패망하여 죽고 포로로 잡혀 끌려가고 또 바벨론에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지금은 모르잖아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런 상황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결혼하지 말라고 하는, 또 예레미야가 이 말씀에 부응해서 결혼하지 아니하는 결단을 실천하는 것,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준비하셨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분명히 던지고 계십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초장집에도 가지 말고 잔치집에도 가지 말라. 하나님께서 인자와 평강과 사랑을 제하셨다. 재앙이 오지만 위로받을 데가 없다. 위로할 사람도 없다. 모든 자들이 죽기 때문에 슬퍼할 자들도 위로해 줄 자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혼식의 즐거움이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남자의 소리, 여자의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다 끊어집니다. 결혼의 즐거움, 결혼의 잔치가 없어지는 거죠. 인생의 중요한 의미, 인생의 중요한 대사가 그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게 평범한 전쟁이 아닙니다. 한민족이 완전히 망하는 전쟁이고 칠십 년간 포로로 잡혀갔다 와야 하는 그런 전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루터기를 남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유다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조상들의 죄입니다. 우상 숭배하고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손님처럼 행동했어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손님처럼요. 손님이 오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주는 밥 대접해야 되고 차 대접해야 되고, 그리고 손님은 잘 앉아 있다가 대접받고 가는 겁니다. 그러나 가족은 다르잖아요. 요리도 같이 하고 청소도 같이 하고 빨래 했는지 확인하고 내가 엄마 도와줄 게 없는가 이렇게 확인하고요. 이 가족이거든. 일을 같이 하는 거죠. 유대인들이 그게 없었어요. 하나님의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손님 같았어요. 그러니까 뭐만 요구합니까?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전쟁이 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메뚜기 떼가 더러우더라도 곡식을 먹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겁니다, 지금요. 그 선지자가 이런 강력한 행위 메시지를 지금 던지는 겁니다. 너희들은 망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집의 손님이다. 하나님의 가족이 아니다, 너희들은.
손님을 위해서 준비된 것은 그치면 그걸로 끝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족이라면 생명 걸고 하나님의 가족을 보호하신다. 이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주셨던 공급과 우물과 음식과 행복을 다 빼앗아 버립니다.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요. 다섯 처녀 비유를 기억하세요. 열 처녀 비유요. 다섯이 왜 못 들어갑니까? 기름이 없어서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기름을 사가지고 왔잖아요. 그럼 들여보내줘야죠. 근데 안 들여보내줘요. 기름 사갖고 와서들. 왜 그렇습니까? 유대인들은 결혼식장에 누가 들어갑니까? 가족이 들어가요. 초대받은 자가 들어갑니다. 가족도 아니고 초대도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 바깥 어두운데 슬피 울며 일어나는 거죠. 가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리 등을 준비하고 기름을 사왔더라도 그들의 신분은 가짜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족이 아닙니다. 아들이 아니고 딸이 아닙니다. 그래서 줬던 거 다 빼앗는 거예요. 공급도 빼앗고 우물도 음식도 행복도 다 빼앗으십니다. 남아있는 것은요, 뭐 무서운 심판과 재앙과 파멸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 지키시고 살아남은 자 그루터기를 또 보호하시잖아요. 그러나 끝까지 피해가지고 도망다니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애굽으로 내려간 사람은요, 느부갓네살을 애굽까지 내려보내가지고 유대인들을 심판합니다. 무서워요, 하나님의 손은요. 피해가지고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 애굽은 큰 나라였습니다. 또 군사력도 강했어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아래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그게 사로잡혀갔던 유대인들을 이잡듯이 잡아갖고 다 죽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했다라고 생각했겠죠. 애굽으로 가면서요. 애굽 같은 큰 나라라고 하면 바벨론도 함부로 하지 못할 것이다. 아닙니다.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사자예요. 성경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메신저다. 나의 사자다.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느부갓네살보다 더 강한 자는 세상에 하나님 외에 없습니다. 그러면 매를 맞을 때 순이 맞아야 됩니다. 순이 맞고 자비를 구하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채찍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리는 채찍이라도 그치시는 거죠. 그래서 혹독한 재앙이 옵니다. 유다가 심판을 받습니다. 십삼 절에요. <clears throat> 가나안 기업에서 쫓겨납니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이방인의 땅에 사로잡혀갑니다. 그리고 악한 영 마귀를 섬기게 되어집니다. 십육 절과 십팔 절을 보면 혹독한 심판을 받습니다. 어부를 불러다가 모든 고기를 깡그리 잡게 만들고 포수를 불러다가 모든 짐승을 다 사로잡게 만들어버립니다.
남김없이 잡고 남김없이 사냥하고 말각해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그 행위 악한 죄악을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숨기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니까 이 죄에 대하여 악에 대하여 배나가 받다. 혹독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회복과 그리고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조석변하는 분이 아니고 그 종의 기도를 왜 안 들으시겠어요? 회개하는 자의 기도를 왜 안 들으시겠습니까? 그 백성들이 악해서 자꾸 하나님을 멸시하고 거열하고 거절하고 거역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핍박하고 잡아 죽이고 이러니까 하나님의 분노가 폭발하는 거죠. 그 잡혀간 이방인의 땅에서 돌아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나오죠. 성벽과 성전이 회복되어집니다. 그 선지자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비를 구하고 민족의 회복, 회복을 간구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심판을 통해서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께 찬사를 드리라는 이유가 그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방자하게 행동합니다. 그 자신들이 짓는 죄는 돌아보지도 않는 것처럼 온갖 악을 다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말입니다. 뭐 전쟁이 일어나도 법궤만 들고 나가면 이긴다. 가뭄이 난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셔가지고 추수할 것이 많아진다. 순 가짜 말 말입니다. 여기에 귀를 기울이지 하나님의 살아있는 선지자의 말에는 귀를 안 기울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을 심판하고 재앙으로 쳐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겠다. 야, 이럴 필요 뭐 있습니까? 순종해서 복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크심을 드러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의 길을 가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을 얻었어요. 근데 악을 행함으로 얻어요. 그 지식을. 얼마나 무섭습니까? 선을 행하고 복을 받음으로 선악에 관한 지식을 얻어야죠. 선악과를 따먹어라, 따먹어라, 따먹어라. 이걸 하나님 말씀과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 그걸 거절해야죠. 마귀의 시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죠. 그렇게 결단을 내리고 그 시험을 물리치면 아, 뭐가 악이구나. 이거 알게 되잖아요. 악을 체험하지 않더라도요. 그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고요. 근데 그걸 선택하지 않아요. 악을 행하고 매를 맞고 저주를 받음으로 선악을 아는 지식을 얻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순종하십시다.
아멘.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막 기쁘셔가지고 복을 주셔요. 우리가 온 힘을 다하여 복종하면 하나님도 온 힘을 다해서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승리와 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증거해야죠. 매맞고 부러지고 무너지고 부서지고 그럴 때가 회복된 다음에 아, 이럴 때 이러, 이거 이러고, 이러고 보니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이걸 간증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새벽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자꾸 언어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말을 많이 하십시오. 내게 받은 복을 자꾸 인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 말씀 또 말씀드립니다만 그 비천한 자를 그름더미에 들어가지고 존귀한 자와 함께 하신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 복을 지금 받았잖아요. 지옥보다 더 비천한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지옥, 지옥보다도 더 그름더미가 어디 있어요? 거기에 버릇, 우리를 높이셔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잖아요.
아멘.
이건 여러분 생각만 해도 말입니다. 정말 가슴 떨리는 복입니다. 이걸 자꾸 인정하세요. 하나님 그 복의 주인공이 접니다. 이 영광스러운 삶을 계속 살겠사오니 제게 영광스러운 복을 계속해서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리고 마음껏 기도하고 응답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성을 어둡게 만들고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이 더럽고 악한 마귀와 악한 영들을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강, 강력과 권세로 임하여 저와 성도들을 다스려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혹시 범죄하였을지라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뜨거운 결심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앞에 깨닫지 못했던 죄악이 생각나는 새벽이 되게 해주시고 마음을 물처럼 쏟아서 성결을 회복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가정마다 복을 주시고 온 가족이 의를 행하며 하나님께 복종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이 거룩한 역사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교회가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과 능력과 권능과 성령의 반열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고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로 교회를 가득히 채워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공산주의를 하고자 하는 자들, 법과 백성을 볼모 잡아가지고 이 세상에서 이익을 도모하려고 하는 파렴치한 사람들은 정치 일선에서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정치 일선에 나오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분명한 판단력과 뛰어난 지도력과 하나님의 은총의 크신 손으로 붙들어 주시는 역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할 때에 하늘 문을 열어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능력과 권능과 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말씀 앞에 복종하지 못한 누추한 삶을 발견하고 회개.